깊은 잠을 부르는 베개들 목과 허리를 지켜주는 스마트 베개 추천. 십 년 보장으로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시원한 경추 베개를 소개해드립니다. 더운 여름밤 땀으로 젖어 잠을 설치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잊으십시오. 마이미 에클라우드 경추 베개가 여러분께 시원하고 쾌적한 밤을 선물합니다. 이 베개는 특허받은 기술과 친환경 티피이 소재로 제작되어 통기성이 뛰어나 미지근한 여름밤에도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우수한 그립감 덕분에 머리와 목을 안정적으로 지지하며 무게감 덕분에 베개가 움직이지 않고 안정감을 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통기성이 좋아 머리에 열이 많아도 쾌적하게 잠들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 친구의 추천으로 사용했더니 꿀잠을 잘 수 있었다는 반응까지 있습니다. 마이미 에클라우드 경추 베개로 진정한 숙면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쿠팡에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누다 안단테 면모달 베개 블루라벨을 통해 더 나은 밤을 준비하세요. 매일 밤 뒤척이며 잠 못 이루신다면 편안한 수면을 위한 완벽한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혁신적인 베개는 고밀도 메모리 폼으로 제작되어 수면 중 몸의 균형을 섬세하게 잡아줍니다. 또한 생활방수 기능성 소재를 사용해 장시간의 쾌적한 냉기를 선사합니다. 부드러운 면온방 커버는 피부에 부담 없이 쾌적하게 닿아 숙면을 유도하는데요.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목 디스크로 고민하셨던 분들, 일자목으로 인해 숙면을 이루기 힘들었던 분들께 특히 효과적이라는 극찬이 많습니다. 목과 어깨 통증 완화에도 도움을 주었다고 하니 지금 바로 가누다 안단테 베개로 편안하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세요. 수면공감 우유베개 플러스로 편안한 밤을 선사합니다. 밤마다 뒤척이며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 목과 어깨의 불편함으로 아침이 두려우신 분들에게 딱 맞는 솔루션이죠. 라텍스 충전재로 만들어진 우유베개는 탁월한 지지력을 제공하여 깊은 숙면을 도와줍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폴리에스터 겉감 덕분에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이 말하는 경추 지지력의 매력, 몸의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탄탄한 목지지는 코골이 완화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수면공감 우유베개 플러스로 새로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